오늘은 인어공주 읽어줄게요. 인어공주. 깊고 깊은 바닷속 영궁에서 6명의 인어공주가 살았어요. 그 가운데 막내 공주가 가장 아름다웠지요. 피부는 장미꽃 잎처럼 맑고 눈동자는 깊은 바다처럼 파랬어요. 너희도 15살이 되면 바다 밖으로 나갈 수 있단다. 인어공주들은 어서 15살이 되기를 바랬어요. 드디어 첫째 공주가 15살이 되었어요. 도시는 정말 크고 화려해. 밤이 되면 수많은 불빛이 별처럼 반짝거려. 이듬해에는 둘째 공주가 바다 위로 나갔어요. 붉은 해가 질 때 하늘이 온통 보라빛으로 물들어. 다음 해는 셋째 공주 차례였어요. 초록빛 숲과 푸른 언덕이 끝없이 펼쳐져 있어. 넷째 공주는 저 멀리 지나가는 배들과 커다란 고래가 뿜어나는 물기둥을 보았어요. 다섯째 공주는 한겨울 새파란 바다 위를 떠도는 어름산 이야기를 했어요. 막내 공주는 언니들이 부러웠어요. 바다 위로 올라갈 날만 손꼽아 기다렸지요. 마침내 막내 공주도 15살이 되었어요. 은빛 꼬리를 흔들며 거품처럼 가볍게 물 위로 떠올랐지요. 마침 배 위에서 왕자의 생일잔치가 한창이었어요. 인어공주는 환하게 미소를 짓는 왕자를 보았어요. 왕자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지요. 그때 갑자기 바람이 거세지고 높은 파도가 높아졌어요. 배가 파도 위로 솟구치더니 그만 뒤집혀 버렸어요. 왕자님, 인어공주는 바닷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인어공주는 밤새 헤엄쳐 왕자를 구했어요. 왕자의 이마, 잎을 맞추며 간절히 속삭였지요. 왕자님, 정신 차리세요. 제발 눈 좀 떠요. 저만치서 사람들 소리가 들려왔어요. 인어공주는 재빨리 바위 뒤로 숨었어요. 한 아가씨가 왕자를 발견하고 소리쳤어요. 곧 사람들이 나타나 왕자를 데려가 버렸어요. 쓸쓸히 돌아온 인어공주.
왕자가 그리웠어요. 날마다 바닷가로 나가 왕자의 모습을 훔쳐보았지요. 왕자의 궁전 가까이서 밤을 지새우기도 했어요. 인어공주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할머니, 저는 왕자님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하면 그분의 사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인어는 사람과 다르단다. 사람을 사랑해서는 안 돼. 인어공주의 슬픔은 깊어만 갔어요. 인어공주는 고민 끝에 마녀를 찾아갔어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마녀는 낄낄낄 웃으며 말했어요. 이 물약을 먹으면 꼬리가 사람 다리로 변하지. 하지만 발을 디딜 때마다 엄청나게 아플 거야. 괜찮아요. 어떤 고통도 참겠어요. 왕자가 널 사랑하지 않으면 넌 물거품이 되어 사라질 거야. 그래도 괜찮아요. 좋아, 물약을 주는 대신 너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게 다오. 인어공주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인어공주는 왕자가 사는 궁전으로 헤엄쳐 갔어요. 마녀가 준 물약을 마시자 끔찍한 아픔이 밀려왔어요. 정신을 잃고 쓰러진 인어공주는 한참 뒤 왕자의 목소리에 눈을 떴어요. 아름다운 소녀야, 넌 누구니? 어디에서 왔지? 목소리를 잃은 인어공주는 아무도 말할 수 없었어요. 말없이 고개를 숙이던 인어공주는 해과 아름다운 두 다리와 발을 보았어요. 왕자는 인어공주를 궁전으로 데려갔어요. 왕자는 인어공주를 다정하게 보살펴 주었어요. 무도회에 데려가 함께 춤을 추기도 했지요. 사람들은 아름답게 춤추는 인어공주를 보고 감탄했어요. 하지만 인어공주는 발을 디딜 때마다 칼날 위를 걷는 듯이 아팠어요. 밤마다 차가운 바닷물에 발을 담그며 아픔을 달랬지요.
얼마 뒤 왕자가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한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 인어공주가 눈빛으로 "왕자님, 저를 사랑하지 않나요?" 인어공주가 눈빛으로 묻자 왕자가 말했어요. "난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하지 않을 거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내 목숨을 구해준 아가씨뿐이야." 인어공주는 속으로 안타깝게 외쳤어요. "아, 왕자님을 구한 사람은 바로 저예요." 이윽고 이웃나라 공주가 도착했어요. 왕자는 깜짝 놀라 외쳤어요. "오 세상에, 그때 내 목숨을 구해준 사람이군요." 이웃나라 공주는 바닷가에서 왕자를 데려갔던 아가씨였어요. 왕자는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식을 올렸어요. 커다란 배에서 성대한 잔치가 열렸지요. "왕자님, 부디 행복하세요. 아침이 되면 저는 물거품으로 사라질 거예요." 잔치가 끝나고 홀로 남은 인어공주는 멀리 동쪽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그때 바다 위로 언니들이 나타났어요. "해가 뜨기 전에 이 칼로 왕자의 가슴을 찔러. 그러면 다시 인어가 될 수 있어." 인어는 공주는 신랑 신부가 잠든 방으로 들어갔어요. 깊이 잠든 왕자에게 다가가 살며시 입을 맞추었지요. 칼을 쥔 손이 부르르 떨렸어요. 공주는 밖으로 뛰어나와 칼을 던져버리고 자기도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바다 위로 눈부신 아침 해가 떠올랐어요. 차가운 물거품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어요. 인어공주는 투명하게 부서지던 제 몸이 공중으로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공기의 유정이 된 것이에요. 해결사는 인어공주를 찾고 있었어요. 왕자는 슬픈 눈으로 바다를 바라보았지요. 인어공주는 왕자의 볼을 어루만졌어요. 그러고는 다른 공기 요술들과 함께 하늘로 하늘로 날아올랐답니다. 인어공주 읽었으니까 다음에도 다른 이야기 읽어줄게요. 안녕.